왜 이렇게 무거워?
3월 3일이 무슨 날인지 알아?
삼겹살 먹는다.
맞아. 그래서 마침 세일을 하지 뭐야.
자, 고기 들어간다.
오세요.
오세요.
알바신가요?
네. 알반데 오늘은 먹방을 찍을 거예요.
그렇군요.
맞다, 태권도복을 갈아입고 올게요.
뭘로 입을 건데?
응? 너무 뜨거워서?
응.
안 된다. 된대? 저거 불은 언제 붙여? 응?
그래요.
그럼 이게 끝이야?
응.
에? 응, 타겠다. 응. 아니야.
개발이. 이제 너 나와. 너무 강력해, 어떡해?
진짜 뭐 왜 그?
아유, 힘들어.
자, 이제 뒤져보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오, 엄청 맛있어 보이네요.
아이, 지금 뒤집으면 안 되지. 고기 구울지 모르시네. 자, 여기.
엄마, 밥 더 없어?
밥, 밥.
기용이TV 오늘은 33 삼겹살데이입니다. 와! 원래는 3월 3일이라서 세 줄을 먹어야 되는데 엄마가 아주 그냥 못 먹겠어요. 밥도 이게 6개죠? 아,
대신에 고기 두껍죠? 왜 이렇게 자주 뒤집냐고.
오, 빨리 잘라. 아, 자르고서 이렇게 옆으로도 하고 안도 하고 해야지.
아직.
빨리 잘라.
무슨 소리야. 그건 소고기고.
아, 얘도야. 빨리 해. 응? 응?
조금만 기다려. 1분만 더 있다가 자르자.
나 너. 자, 2, 2, 3,
<laughs>
20, 21, 22, 42, 43, 44, 45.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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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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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 자, 드디어 자르네요. 기몽 온다?
나만 눈 매워?
응. 울지 마. 나도 슬프잖아.
아이고, 저기도 뭐 냄새 다 들어가게 생겼다.
아, 내가 다 줄게. 잘 먹겠습니다.
자, 여기에다가 쌈장을 아주 예쁘게 올려가지고, 자, 보이시죠 지금?
아니요, 하나도 안 보이는데.
자, 이렇게 올렸어요. 자, 하하. 이야, 꿀맛인데? 응. 내가 다 치워버려야 되겠다. 뜨거워. 야, 이거 조금 적다, 나한텐. 상추에 싸먹겠습니다. 이번엔 자, 이렇게.
왜 이렇게 오래 먹어? 너무 커?
모르겠어.
아, 오돌뼈.
떨어졌다! 맨날 먹으면 엄청 좋겠다. 아니, 쌈장아 좀 떨어져라. 응, 됐다. 이제 냉면.
냉면 안 해줄 거야.
제발. 내가 냉면 해?
너 할 줄 모르잖아.
면 뜨거운 물에 한 다음에 촉촉촉촉 한 다음에 그거 넣고 얼음 딱 좀 끝. 맞지?
냉면 있다.
고맙습니다. 자동차가 간다. 하나만 먹고 잠시 냉면 준비하러 가겠습니다.
응. 그만 빠용. 이거 보세요. 큰일 것 같아. 물 흘려 흘려. 나한테 이제 주세요.
살 얼음 동동.
응? 이제 주세요. 이렇게. 이건 이렇게. 잘 먹겠습니다.
잠깐만요.
잘 먹겠습니다.
이것도 먹어, 너.
응? 응.
너 먹어.
응.
너 먹어. 뭐하냐? <laughs> 아, 맞다. 너 이 없지?
응?
이가 없지?
응. 아, 진짜 이걸로도 먹.
알겠어. 내가 먹게, 내가 먹게.
자, 기용이TV, 아니, 기용이 구독 버튼 꾹 눌러주세요. 안녕. 어우, 배부르다.